저는 행복에 관련된 책이나 글을 많이 읽습니다. 최근에는 엠지세대에게 행복이란 조직의 발전을 위하는 것이 아닌 나 개인을 위하는 것이라는 취지의 글을 읽었습니다. 그런데 문득 행복이 대체 뭘 해주길래 행복을 찾는 건지 싶더라고요. 행복에 너무 집착하느라 오히려 불행한 사람이라면 앞으로 이야기할 관점을 알아두시는 것도 유용하지 싶습니다. 솔직히 행복이 뭘 해주죠? 행복이 무슨 소용이 있는 건가요? 냉정하게 말해서 행복은 그 자체로는 쓸모가 별로 없습니다. 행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, 고통을 감내하는 것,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쓸모가 있습니다. 행복이라는 결과보다 노력이라는 그 과정이 더 쓸모가 있는 거죠. 예를 들어 다이어트에 성공한 뒤에 원하는 체중을 달성하고 행복해할 수 있죠. 그런데 이 행복은 뭘 해주는 건 아닙니다. 그냥 그런 겁니다. 반대로 다이어트를 진행하며 땀을 흘리고 야식을 절제하는 그 노력을 하며 고통스러워할 수도 있죠. 이 노력은 뭘 해주죠? 실제로 다이어트를 체중 감량을 해주고 건강을 회복시켜줍니다. 일반적으로 더 고통스럽고 힘들게 할수록 더 많은 근육 증량과 체지방 감량이 가능합니다. 더 나은 나를 만듭니다. 비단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모든 일이 마찬가지입니다. 공부도 그렇죠. 제가 한의사가 되는 날 참 행복했습니다. 그런데 그 행복은 뭘 해주진 않습니다. 한의사가 되기 위해 공부하며 노력하는 것이 한의사로 되게 만들고 더 좋은 한의사가 되기 위해 공부하고 노력하는 것이 저를 더 좋은 사람이 되게 만들죠. 행복은 노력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일 뿐 뭘 해주는 건 아닙니다. 별로 소용이 없는 겁니다. 결국은 노력입니다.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이 우리의 삶을 더 좋게 만듭니다. 이 노력은 고통스럽죠. 그러나 이 고통이 뭘 해줘도 해줍니다. 행복을 잠깐 만나려면 고통을 감내해야죠. 고통을 감내하다 보면 문제들이 하나씩 해결이 됩니다. 그런데 이 문제들이 해결될 때 보통 행복감이 잠시 찾아옵니다. 그래서 만약 우리가 최대한 행복한 삶을 살고자 하려면, 최대한 많은 행복을 만나보려면 고통을 감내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겁니다. 그러지 않고 행복만 찾아다닌다면 결코 어디서도 찾을 수 없을 테니까요.